안녕하세요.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저번에 올렸던 G4 렉스턴 영상 기억나시죠? 영상 올라가자마자 바로 판매 완료됐는데요. 렉스턴 찾는 분이 정말 많은 차라는 걸 그때 실감해 이번에도 준비했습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에 강력한 사륜구동, 고급스러운 더 블랙 외장과 풍부한 안전 보조 옵션들까지 패밀리용, 출퇴근용, 캠핑용 어느 부분에서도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한 분이 운행하셔서 상태까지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번에도 영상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실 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저희 와이엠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차량 제원 설명하겠습니다. 2021년 5월 등록 2021년식 All New 렉스턴 2.2 4륜 더 블랙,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은 무려 4,977만원, 추가 옵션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총 60만원 추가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 바로 체크해 볼게요. 전면 유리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지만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스톤 칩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량 전면을 향하는 이 디귿자 LED full 헤드램프가 이 안정감을 부여해주는 것 같습니다. 반대쪽 LED 헤드램프 또한 깨짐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그릴을 보시면 역동적인 다이아몬드 형태의 거대 라디에이터 그릴이 중심을 잡아주어 안정감까지 드리는 모습입니다. 컨디션 또한 깔끔하고요. 앞쪽에 360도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번호판 아래에는 반자율주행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 YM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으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도착을 했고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지만 깔끔하고요. 앞쪽에는 20인치 더 블랙 전용 블랙 휠 고급스럽게 장착된 모습이고요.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있네요. 앞 도어, 앞 유리, 뒷 도어, 뒷 유리 모두 주행거리 대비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repeater, around 카메라까지 깨진 흠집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뒤쪽 휠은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네요. 이쪽 위를 보시면 블랙 high glossy 패션 roof rack이 장착됐는데 고급스러움과 시크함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유리 stone chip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외부 또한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깔끔한 상태입니다. T자로 뻗어진 LED rear lamp 또한 고급스러움을 높여드리고 있고요. 반대쪽 rear lamp 또한 깨짐, 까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 약간의 사용감 있지만 깔끔하고요. 하단부에 블랙 전용 garnish 몰딩이 적용이 됐는데 이 조합들이 세련됨과 강인하고 안정적이며 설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렉스턴의 트렁크, 넉넉한 트렁크 공간으로 가족여행에도 넉넉한 행복을 드릴 수 있고요. 탈부착이 가능한 luggage 스크린 또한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형 SUV답게 넓은 적재함 보여주고 있고요. 까지기 쉬운 garnish 부분들 또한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지만 깔끔하고요. 옆에 보시면은 인피니티 스피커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네요. 뒷도어, 뒷유리, 앞도어, 앞유리 상태 깔끔하고요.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repeater, around 카메라까지 까짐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프론트 휀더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장착됐는데요. 문을 열 때 나오고 닫을 때 들어가는 이 모습이 굉장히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탑승을 해도 짱짱하게 잘 버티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어린이나 노약자분들 모두 탑승 시 효율적인 탑승, 안전한 탑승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YM카는 100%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까지 없는 한 분이 몰았던 1인 신조인 차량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지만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가 외관만큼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실내 컨디션 확인하러 가볼게요. 2열에 탑승을 했고요. 와, 이 고급스러운 실내가 저를 지금 반겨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볼게요. 스웨이드와 가죽 시트의 조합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사용감 약간은 느껴지지만 까진 흠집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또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2구 컵 홀더 보여주고 있고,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 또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2열 에어 벤트와 밑에는 12V 시가잭 dual USB 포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앉은 시트 또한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지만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피니티 스피커 커다란 크기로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쪽을 올려보시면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퀼팅으로 된 마감재가 고급스러움을 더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측면 sunshade까지 장착되어 있네요. 2열 컨디션 양호한 상태인 것 같이 확인했는데요. 1열은 어떤 컨디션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운전석을 열어보시면 LED puddle 램프 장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도어 트림 또한 양호한 컨디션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피니티 커다란 스피커 장착됐고 까짐 없는 버튼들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위쪽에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됐습니다. 운전석 시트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고요. 가죽 시트 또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네요. 조수석 시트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고요. 가죽 시트 또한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가 장착됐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네요. 터치식 LED 룸램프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삽입하셔 사용할 수 있습니다. 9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 장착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장착됐고요. 작동 또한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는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무선 충전 단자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옆에는 전자식 기어봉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엔 다양한 버튼류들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확인할 수 있고요. 사륜구동을 위한 DIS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듀얼로 마련된 USB 포트 2구 컵홀더 보여주고 있고요. 스마트키는 사무실에 하나 더 구비되어 있어 총 2개 구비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안전 보조와 차선 이탈 방지 장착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상태 약간의 사용감 보여지고 있고요. 이 앞쪽에는 paddle shift 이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엔 열선 핸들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버튼류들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 장착되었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는 12만 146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외관과 실내 모두 컨디션 확인해 봤는데요. 더 블랙이라 그런지 고급스러움과 시크함이 물씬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공간 또한 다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요. 가장 중요한 건 판매 금액이겠죠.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 밖에 나가서 확인하시죠. 2021년식 올뉴 렉스턴 2.2 4륜 더 블랙 12만 킬로대로 주행한 신차 금액 4,977만 원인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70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차량 실내외 깔끔한 관리 상태, 거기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풍부한 옵션까지, 이 정도 조건에 이 가격이면 진짜 오래 안 갑니다. 가족을 위해 혹은 캠핑, 레저용으로 큰 SUV 찾고 계셨던 분이라면 이 렉스턴 더 블랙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이재웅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